기다려. 옳지. 아유, 우리 호두 황태 맛있다. 호두 황태. <laughs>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우리 호두 황태. 기다려. 옳지. 아이고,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맛있어. 우리 호두 아이고 맛있어. 우리 호두. <laughs> 우리 호두. 아, 이쁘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호두 산책시키고 여기 매일 멍 때리고 있는 정자에 앉아 있어요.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카메라를 껐다 켰는데 이제 다 지나간 것 같아서 사실 제가 수업을 이제 못하고 우리 센터를 폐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12월 말까지 이제 2달 남았죠.
말하기 어렵고 힘들고 눈물 나고 좋은 일이 아니어서 또 회원도 얼마 없어서 한 분씩 만나서 얘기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그러기에는 제가 그럴 에너지도 지금은 없고 그러다 보면 또 마음이 변할 것 같고 다잡지 못할 것 같고 그래서 부득이하게 영상을 올리기로 마음을 먹고 소식을 전하게 돼서 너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사실 10월 31일 날 꽃을 드리면서 말하고 싶었는데 너무 눈물이 나서 말을 잘 전달하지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전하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어요. 2년 반 정도 지금 지나고 있는데 남은 2개월 동안 함께 수업해 주실 분들을 또 기분이 안 좋다 갑자기 폐업하게 되는 소식을 전해서 그래서 중간에 나가고 싶은 분들 여러 생각을 하시는 우리 회원님들이 있으실 건데 일단 제 입장과 사정을 말하자면 지금 2달 동안 온 힘을 다해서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상황은 일단 발바닥이 쩔뚝거리고 아침에 일어나고 오른쪽 발을 질질 끌고 일어나서 이제 수업을 갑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수업을 하고 나면 그 증상이 저녁 수업 끝날 때까지는 이제 사라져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호두 산책시킬 때 한두 시간, 오후에 수업 전에 우리 호두 산책시킬 때 1시간 정도 때 이제 조금 다시 아프다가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다시 아침이 되기 전까지 밤에 아프고 아침에 아픕니다. 손목은 이제 오른쪽이 지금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제가 6월달 초에 호두 산책시키다가 이쪽 무릎이 싹 까졌던 적이 있었죠. 진물 거의 한 달 이상 나고 그때 다친 이 손목이 지금은 이제 상태가 안 좋아졌다고 해요. 그때 사실 병원을 갈 시간도 없었고 2주년 때라 다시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에 제 몸을 돌볼 시간 여유가 없었고, 또 호두 챙기느냐고 또 없었고, 아침 6시 반쯤에 이제 준비해서 집을 나와서 호두를 7시부터 챙기고 수업을 하고 정리를 하고, 오후에 집에 가서는 집안일하고 여름이 챙기고 수업 준비 저녁을 하고 저녁 준비해놓고 가족들, 그리고 센터에 4, 5시쯤에 와서 호두를 또 수업 전까지 챙기고 산책을 시키고 또 저녁 수업을 하고 저녁 수업 정리를 하고, 그리고 집에 9시, 10시 정도에 가면 바로 자는 게 아니라 밥을 먹고 또 집안 정리를 저녁 식사한 후에 가족들 챙겨놓고 12시에 자고, 그리고 다시 6시에 일어나고, 12시에 자지 못하고 두세 시까지 잠을 못 자 적도 많고, 그렇게 지낸 게 지금 6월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금요일, 토요일은 이제 더 센터에 많이 있고 조금 더 바빴어요. 그렇게 지냈는데 그게 이제 최근에 들어오신 언니들, 동생들 때문에 매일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으쌰를 하고, 그래도 1년을 버텨보자, 즐겁게 해보자 라고 매일매일 마음을 먹고, 그런 마음을 먹게 해주신 건 우리 회원님들이시죠. 근데 나날이 지쳐가기도 하고, 제가 웬만하면은 되게 밝은 성격이라고 인정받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실어증이 걸리겠구나 내가 이러다가 공황장애라는 게 걸리지 않을까? 라는 상태까지 지금 왔어요. 그래서 정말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쉬고 싶은 거예요. 아침에 한번 푹 자보는 거. 또 집에 하루 종일 있어 보는 거. 되게 남들은 평범하고 소소한 그 일상 하루가 너무 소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제가 지금부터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하고 폐업을 하고, 한 가지는 호두를 잘 마무리하고.
그렇게 두 가지를 해야 해요. 네, 제가 하고 싶은 그 한 가지를 하고 싶어서, 쉬고 싶어서. 이제 2년 반 동안의 사정은 이제 일일이 말할 필요도 없고 말할 힘도 없어요. 혹시 알고 싶으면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말씀드리고. 그 결론은 12월 말까지 폐업을 하니까 저희가 1년 회원들이 많아요. 2년 반 동안 월세를 제대로 내본 적이 없고 제가 10원도 집에 가져가 본 적이 없겠죠, 당연히 그럼. 이제 남편 도움으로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 정말 지친 것 같아요. 제가 실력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센터를 운영할 힘이 없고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서 시작한 운동인데 그것만으로는 지켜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게 12월 30 말까지 함께 저와 마무리해 주실 분들이 있으면 감사하고, 이제 중간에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환불 처리. 호두야. 호두야. 제가 이렇게 끌려다니니까 지금 오른쪽 다리가 걷기가 힘들어. 그래서 지나가는 개가 있으니까 호두가 확 애를 보려고 그쪽으로 달려간 것 같아. 그래서 또 12월 30일까지 해도 1년 회원들 나머지 금액 환불 처리 다 잘 해드릴 거니까 그런 거 걱정 마시고, 지금부터 들어오는 회원들에게는 폐업을 공지하고 그래도 저와 한 달 두 달 운동하시고 싶냐라고 말씀드려서 그렇게 함께 할 거예요. 호두 앉아. 아유, 다리. 이렇게 봐봐.
호두는 그래도 이제는 산책도 잘하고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까지 이제 이렇게 고쳐야 될 사항들 확 잡아당긴다던가 아, 다 그런 게 아직은 있어요. 그래도 남은 2달 동안 잘 보낼 곳도 찾아보고 그래서 하겠습니다. 죄송하고 또 감사하고 그거밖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부터 함께 하실 분들은 이별하는 순간까지 우리가 함께하는 그 시간 시간 영상들도 찍어보고 정말 고마워요. 함께 추억이 되어줘서 라고 말하면서 이별할 수 있는 12월 말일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몇 명 안 되는 회원들이지만 그래도 제가 바라는 건 다 같이 그때까지 함께 운동하고 웃으면서 이별할 수 있기를. 안녕. 가자. 어디야 가자. 이상해? 뭐가 와? 어디야 가자. 왜 안 가?
신났어, 신났어. 그래, 신났어. 어디야?